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자입니다. 이제 저녁 시간이 지났고 이제 저녁도 맛있게 드셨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시고 오늘도 푹 쉬고 또 그동안 고생하셨잖아요. 일주일 동안 두 다리 뻗고 맥주 한잔 마시면서 편한 금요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은 또 불금인데도 밖에 못 나가. 요즘은 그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지도 못해요. 지금 4단계라서. 그래서 밖에 돌아다니지 마시고 집에서 그냥 가족들하고 아니면 친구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드십시오. 더 돌아다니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괜히 코로나 걸렸다가는 또 낭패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편해서 편하게 쉬시고요. 주가는 오늘 아주 멋지게 올라졌습니다. 막판에 그냥 동시호가 갑자기 요정들이 나타나서 종가 요정이 나타나가지고 주가를 우선 올려줬죠. 우선주 특히. 그리고 코스피 지수도 한 0.79% 상승을 했죠. 3100대로 떨어졌던 지수가 다시 또 하루 만에 이제 3200선을 회복을 했고요. 결론은 뭐냐면 전 거래일 대비 25.21% 올라가지고 3201.06으로 장을 마감한 겁니다. 어제 뉴욕 증시에서 S&P하고 나스닥이 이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것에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그 장 시작 후에 상승하던 그 코스피 지수가 오후 12시 이후 되니까 약간 보합세를 유지하더라고요. 3190 정도에서. 그래가지고 장 마감 직전에 거래량이 확 몰리는 거야. 몰리다 보니까 이제 결국 3200선을 회복한 채 마감을 한 거고, 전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오늘은 개인과 기관 매도했고요. 외국인이 샀어요. 5,790억 정도. 8월 한 달 동안에 이제 테이퍼링 이슈도 있었고 반도체 공급 부족 심화 영향으로 경기 민감주들이 이제 부진했어요. 부진을 했고 주가 낙폭도 컸습니다. 최근에 이런 부담이 완화되는 구간에 진입하면서 외국인들은 이제 약간 저가 매수 아니야, 저가 매수세로 이제 진입한 것이 아니냐, 이제 그렇게 보는 거야. 외국인들이 저가 매수로 좀. 그리고 이제 보니까 시가총액 10개 상위 10종목 보니까 전반적으로 상승을 했어요. 전 거래일 대비 1.74% 하락한 셀트리온만 제외하고는 9종목이 모두 올랐다. 그리고 삼성전자도 오르고 하여튼 올랐어요. LG전자가 또 이날 애플이 애플카 생산을 위해서 국내 기업과 협력할 것이다, 이런 소식에 또 LG전자 참 웃겨요. 10%, 10.4% 급등했어요. 참 재밌어요. 보면은 하여튼 예전에도 그러더니 LG전자가 지난 7월에 캐나다 그 자동차 부품회사 있죠, 마그나하고 손잡고 합작법인 LG 마그나를 설립하니까 애플카 대량 생산을 위한 협력업체 유력 후보로 이제 떠오르고 있는 거야. 유력 후보로. 지난달도 30일에 코로나19 백신 후보 물질 GBP510의 임상 3상에 들어간 SK바이오사이언스가 9.12% 급등했어. 또 SK바이오사이언스. 33만 5천원에 장을 마감했는데 장중 주가가 최고 40이라니 34만 2천원까지 오르기도 했어요. 웬일이야 했는데 다시 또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국적 제약사 그 아스트라제네카 있죠. 아제 백신. 그 아제가 SK바이오사이언스의 임상 3상에서 코로나19 백신 효능을 검증할 수 있도록 아제 백신을 무상 제공하기로 했다. 아제 백신을 무상 제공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K 뉴딜 지수 종목에 SK바이오사이언스가 새로 편입되는 점도 호재로 작용했고, 그러다 보니까 10일날 KRX BBIGK 뉴딜 지수라고 있어요. BK 뉴딜 지수의 크래프톤이죠. 크래프톤 등과 함께 이제 편입될 예정이다. 그냥 그런 이야기가 있는 거죠. 코스닥 지수도 아까 말한 것처럼 동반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오늘 장은 마감을 했고, 하여튼 오늘은 그래도 나름대로 의미 있는 금요일이었다. 결론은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 구독자들 삼성전자 또 열심히 사죠. 또 열심히 사는 겁니다. 미친 듯이 사야 돼. 벌티나 합니다. 지금 보니까 우선주도 오늘 42주 샀습니다. 보니까 70,600원, 70,600원에 아주 잘 샀어요. 오늘. 역시 존버가 아니라 <laughs> 줍줍하고 존버하는 거죠. 줍줍하고 존버. 응? 70,500원에 40주 사고, 17주 사고, 또 30주 사고, 13주 사고, 이렇게 분할로 계속 사는 겁니다. 엄청 잘 샀어요. 남들은 뭐 비싸다 뭐하다 하는데 이분들은 뭐 그런 거 따지지 않아. 내가 사고 싶으면 사는 거야. 저렴하다 사는 거죠. 열심히 그냥 사는 겁니다. 응? 또 그리고 또 우선주 70주 사가지고 토탈 뭐 체결 단가가 70,580원이라는데 잘 샀어요. 잘 사가지고 이렇게 막 모으는 겁니다. 응? 모아가지고 계속 수량 모으는 거야. 미친 듯이 하는 겁니다. 응? 누가 뭐 뭐라 하든지 말든지 간에 이런 또 정신이 필요해요. 응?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뭐 수량이 대빵이거든 지금. 거기에 또 보니까 오늘 또 주가는 중국이 좀 아쉬웠어요. 요즘 중국이 좀 빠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 또. 그러다 보니까 오늘 뭐 차이나 전기차도 많이 빠졌더라고요. 차이나 전기차. 다들 뭐 차이나 전기차 많이 하는데 저는 뭐 좋고 나쁘다고 하긴 그렇고 여러분들 뭐 잘 판단하셔서 ETF도 이제 잘 고르십시오. 전 그렇게 하면 ETF, 중국 ETF가 막 등락이 너무 심해. 막 춤춰요, 춤춰 지금 막 보니까 춤추다 보니까 다들 좀 굉장히 좀 불안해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과연 계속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뭐 그런 분들이 있어서 하여튼 계속 지금 하락세 분야니까 벌써 16,480원이던데 하여튼 고점에 물리지 않도록 잘 투자해가지고 하십시오. ETF는 좋은 것들 많으니까 항상 잘 판단해서 하시고, 현재 유럽은 보니까 영국도 0.12 오르고 있고, 유럽 좀 프랑스 빠지고 있네요. 독일이 조금 오르고 있는데 아직 좀 약합니다. 유럽이 좀 약간 약하고요, 증시가. 필라는 오늘 그래도 이렇게 올라줬는데, 근데 필라 관련된 ETF는 아주 재미가 없었어요. 오늘 보니까 꼴랑 25원 올라가지고 0.23% 올랐다. 한번 최고점 찍고 올라가야 하는데 그래도 뭐 좀 상승했다는데 의의를 둬야겠죠. 필라 반도체 섹터가. 이게 한번 날기 시작하면은 또 겁나게 날아가겠죠. 다른 종목들도. 오늘 또 지표를 보니까 달러가 좀 빠졌어요. 그나마 빠져가지고 약간 좀 하락세로 좀 가고 있는 게 그나마 긍정적인 신호고, 달러 일본엔도 109.98엔이고 유가도 조금 올랐습니다. 외화들도 다 빠지네요. 일본 그 엔화도 빠지고요. 1052.15원, 유로화도 1373.53원, 중국 위안화도 179.53원 빠지고 있고, 휘발유값도 계속 빠지네요. 제발 좀 빠져라 더. 그리고 국제금값도 좀 빠졌고 1808.7달러, 국내 금값도 67,385.5원, 금값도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10년물 국채금리는 조금 올랐나요? 아까 1.2대에서 1.29대였는데 다시 또 1.3대로 다시 진입을 했습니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큰 폭을 오르는 것 같지 않은데 왔다 갔다 하면서 다시 또 1.3대 진입해가지고 잠시 횡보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줄 것 같고요. 선물 보니까 미국 그 다우 0.12 올라오고 있어요. S&P는 0.16, 나스닥은 0.07, 러셀 0.34 이렇게 현재 지금 선물 오르고 있고, 유럽은 약간 혼조세네요. 독일은 오르고 있고요. 프랑스 빠지고 있고 0.27, 영국은 0.12 상승, 유로는 0.19 하락, 이탈리아도 0.03 하락하고 있고요. 유럽은 약간 혼조세다. 미국이 좀 올라주고 있네요. 미국은 요즘 상당히 좋아요. 계속 사상 최고치 찍고 하니까, 응? 선물, 현물 할 것 없이 요즘 아주 봄바람이 아니라 막 가을바람 확실하게 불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삼성전자도 오늘 뭐 신나게 올라줬죠. 올라줬는데 그래도 뭐 600원, 항상 뭐 100원 전자 지겨운 흐름을 보여주다가 그래도 600원 전자 잘 보여줬습니다. 지금 주봉으로 봤을 때는 약간 조금 기울어졌지만은 이제 다시 약간 좀 꺾여가지고 이제 상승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이는 것 같고요. 이제 외인들도 이제 팔 만큼 팔았기 때문에 다시 이제 사들여야 하지 않나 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그래도 빨리 8만 전자로 이제 돌아가야겠죠. 이제 3,400원만 오르면은 <laughs> 이제 올라갈 것 같은데, 이게 한 방에 올라갈 수도 있어. 한 방에. 아니면은 뭐 두세 번에 갈 수도 있겠지만은 이제는 약간 이제 상승에 이제 뭔가 고개를 들었다. 이제 그렇게 다들 평가를 하는 것 같습니다. 좀 지겹더라도 여러분들 열심히 모으세요. 또 나중에 오르고 나서 후회할 수도 있으니까.
우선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선주도 보통주랑 비슷하게 꺾였다가 다시 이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우선주도 71,100원이면은 뭐 아주 저렴한 거죠. 한때 1월달에 이때는 뭐 86,000원까지 갔으니까 74,000원 정도가 가장 안정되는데 이걸 뚫어줘야 하는데 이걸 못 뚫고 있어요, 아직까지. 그래서 우선주도 한 3,000원 정도는 더 올라야죠. 본주랑 비슷하게 올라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듯 지금 보통주 우선주 할 것 없이 닥치는 대로 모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모으는 분들도 많고, 처음 주린이 분들은 우선주를 위주로 많이 모으고, 또 수량이 많은 분들이 있어요. 막 1만 주, 2만 주 되시는 분들은 그분들도 마찬가지로 우선주 위주로 모으더라고요. 그럼 본인이 잘 선택을 해가지고 하여튼 수량에 최선을 다하고 무조건 집중적으로 하자. 1, 200원에 일희일비 하지 말고 일단 모으다 보면은 여러분들 좋은 결과도 있고 그에 따른 여러분들 많은 그런 기쁨을 가질 겁니다. 기쁨. 여러분들 그 기쁨을 꼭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9월달은 이제 배당 기준일도 다가오니까 열심히 모아야 돼요. 누구 말대로 졸라 졸라 모아한다면 졸라 모아야 돼요. 여러분들 <laughs> 그렇게 모으셔가지고 배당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고 나중에 시간 되시면은 나중에 라이브 방송에 오셔서 재미있는 이야기 좀 많이 들려주십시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